안녕하십니까. 뉴스토마토 송정은 기자입니다. 지표를 토대로 부동산 시장의 주요 흐름을 분석하는 Weekly 부동산 시황입니다. 이번 주 전국 아파트 매매 가격 하락세가 장기간 이어지고 있습니다. 아파트 매매 가격은 전국 기준 14주 연속, 서울의 경우 13주 연속 떨어지고 있습니다. 전국 아파트 매매 가격은 지난주 대비 0.05% 하락했습니다. 반면 전세 가격은 상승 곡선을 그리고 있습니다. 전국 아파트 전세 가격은 전주 대비 0.02% 올랐습니다. 통계 공표 지역 전국 178개 시군구 중 지난주 대비 상승한 지역은 31곳에서 28곳으로 줄었습니다. 하락 지역은 134곳에서 140곳으로 증가했습니다. 지역별로 자세한 수치 변화 살펴보겠습니다. 2월 4주차 전국 주간 아파트 매매 가격은 마이너스 0.05%로 지난주와 같은 하락폭을 기록했습니다. 수도권과 서울은 각각 마이너스 0.04%, 마이너스 0.02%의 하락폭을 기록했습니다. 5대 광역시는 마이너스 0.07%, 세종은 마이너스 0.20% 매매가 하락폭을 기록했습니다. 2월 넷째 주 서울 아파트 매매 시장은 매수 관망세가 이어지면서 좀처럼 거래 심리가 살아나지 않는 모습입니다. 개발 기대감과 정주 여건이 좋은 일부 지역에서는 상승세가 나타나기도 했지만 대체로 하락하는 모양새입니다. 거래는 급매물 위주로 진행되면서 하락세를 더욱 부채질하고 있습니다. 서울 강북 지역 14개 구는 전주 대비 0.02% 하락했습니다. 단지별 혼조세를 보이면서 중구와 용산구는 보합 전환했지만 이 은평구는 녹번 신사동 구축 위주로 0.06%, 도봉구는 쌍문 방학동 중소형 규모 위주로 0.05%, 성동구는 마장 하왕십리동 위주로 0.04% 하락세를 보였습니다. 강남 11개구 아파트 매매가도 지난주보다 0.02% 떨어졌습니다. 지난주 상승 전환한 송파구는 이번 주에도 상승세를 이어갔습니다. 송파구는 오금, 송파동 주요 단지 위주로 상승세가 지속되면서 0.01% 올랐습니다. 동작구는 정비사업 기대감 등으로 보합 전환했지만 이 금천구는 급매물 거래가 지속되면서 독산, 시흥동 위주로 0.05%, 서초구는 우면, 잠원동 위주로 0.04% 떨어졌습니다. 수도권 아파트 매매가 변화 살펴보겠습니다. 인천은 2월 넷째 주 마이너스 0.03% 하락폭을 기록했습니다. 2월 3주차에 마이너스 0.02%보다 하락폭을 소폭 키웠습니다. 먼저 서구와 연수구의 아파트 매매 가격은 올랐습니다. 서구는 정주여건 양호한 청라와 가정동 위주로 0.02%, 연수구는 송도, 청학동 주요 단지 위주로 0.01% 상승했습니다. 반면 미추홀구는 학익, 주안동 위주로 0.11%, 중구는 중산, 운서동 위주로 0.11%, 계양구는 계산, 작정동, 구축 위주로 0.05% 하락했습니다.
경기도는 지난주와 같은 하락폭을 기록했습니다. 2월 4주차 경기 아파트 매매가 하락폭은 마이너스 0.06%였습니다. 고양 덕양구는 이 향동, 덕은동 준신축 위주로 0.04%, 여주시는 교통호재 영향이 있는 교동 등을 위주로 0.03% 올랐습니다. 하지만 안성시는 공도읍과 대덕면 위주로 0.17%, 성남 중원구는 하대원, 금광동 주요단지 위주로 0.16%, 시흥시는 월곶 대야동 구축 위주로 0.15%, 안양 만안구는 안양 박달동 위주로 0.14%, 광명시는 일직 소하동 위주로 0.13% 하락했습니다. 이 매물 적체 영향으로 5대 광역시와 세종 8개도 역시 이번 주 아파트 매매가격 하락세가 이어졌습니다. 5대 광역시는 지난주보다 0.07% 떨어졌습니다. 5대 광역시 중 부산과 대구는 전주 대비 각각 0.08%, 0.13% 떨어졌습니다. 이 세종도 전주 대비 0.20% 하락했습니다. 8개 도 중에서는 이 강원도만이 매매가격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반면 전국 아파트 전세가격은 장기간 상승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서울 아파트 전세가격만 해도 지난해 5월 넷째 주 이후 41주 연속으로 오르고 있습니다. 집을 사려던 수요가 전세로 몰리면서 우수 학군지나 신축단지 등 선호도가 높은 지역에서는 전세 매물이 부족해서 전세가가 빠르게 오르고 있습니다. 특히 전체적으로 전세 매물이 부족한 상황에서 역세권 단지 중심으로 임차 문의는 꾸준히 유지되고 있는데요. 신축단지나 수리 상태가 양호한 전세 매물은 가격이 지속 상승하는 추세입니다. 서울 아파트 전세 가격은 전주보다 0.05% 올랐습니다. 서울 강북 14개구 아파트 전세 가격 전주보다 0.08% 올랐습니다. 성동구는 금호, 옥수동 대단지 위주로 0.16%, 광진구는 자양, 광장동 위주로 0.12%, 노원구는 월계, 중계동, 학세권 선호단지 위주로 0.12%, 용산구는 원효로 1가와 용문동 소형 규모 위주로 0.11% 상승했습니다. 서울 강남 11개구 전세가격은 0.02% 올랐습니다. 강동구와 송파구는 신학기 이사 수요 이후 전세 매물 가격 안정화 추세를 보이면서 0.04% 소폭 하락했는데요. 동작구는 노량진, 사당, 흑석동 주요 단지 위주로 0.11%, 금천구는 가산, 독산동 소형 규모 위주로 0.08% 올랐습니다. 인천 아파트 전세가격은 전주 대비 0.10% 상승했습니다. 연수구는 송도, 동춘동 위주로 0.13%, 부평구는 삼산, 부평동 위주로 0.13%, 미추홀구는 용현, 주안동 위주로 0.12%, 서구는 연희, 검암동 위주로 0.12%, 중구는 운서, 중산동 위주로 0.10%, 남동구, 논현, 서창동 위주로 0.05%, 동구는 송현, 만석동 위주로 0.04%, 마지막으로 계양구는 방축, 귤현동 위주로 0.02% 상승했습니다.
2월 넷째 주 경기도 아파트 전세가격 지난주보다 상승폭이 소폭 줄어든 0.06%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수원 영통구는 원천 2, 매탄동 위주로 0.25%, 부천 오정구는 여월, 오정동 위주로 0.24%, 수원 팔달구는 우만, 고등동 위주로 0.23% 상승했습니다. 반면 전세 가격이 떨어진 지역도 있습니다. 안양 만안구는 안양동 위주로 0.19%, 안성시는 아양동과 대덕면 위주로 0.18%, 파주시는 검산, 아동동 위주로 0.15% 하락했습니다. 이처럼 장기간 상승세를 이어나가는 서울과 수도권 아파트 전세가와는 달리 지방은 전세 매물 적체가 지속되면서 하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5대 광역시 아파트 전세 가격은 전주 대비 0.03% 하락했습니다. 이 중 대구는 전주 대비 0.10%, 광주는 0.04% 떨어졌습니다. 신규 입주 물량에 영향이 있는 세종도 전세 가격이 지난주보다 0.27% 하락했습니다. 부동산 시장 침체기가 길어지면서 수요자들이 팔짱을 끼고 있는 관망세가 뚜렷해 보입니다. 급하게 집을 팔아야 하는 집주인들이 내놓는 급매물만이 사실상 시장에서 거래되는 상황인데요. 일기 신도시 특별법과 2기 GTX 호재가 있는 일부 수도권 신도시에서 집값이 꿈틀하는 정도로 보입니다. 반면 서울 수도권과 지방 간의 양극화 현상도 심각합니다. 이 높은 시세 차익으로 로또 청약으로 불렸던 개포동 DH 퍼스티어 아이파크 무순위 청약에서는 세 가구 모집에 101만 명이 몰렸고 평당 1억 원이 넘는 높은 분양가로 화제를 모은 포제스 한강은 초기 계약률이 70%를 넘었습니다. 한편 지방은 미분양으로 신음하고 있습니다. 대구에서는 브랜드 아파트 단지조차 감정가보다 낮은 가격으로 공매를 진행했지만 여전히 집주인을 구하지 못하면서 고전하고 있습니다. 지방 부동산 시장은 글로벌 금융위기 당시에 맞먹는 심각한 침체기를 겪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지방을 거점으로 하는 중소건설사들의 자금난이 앞으로 더 심해질 것으로 우려됩니다. 지금까지 Weekly 시황이었습니다.